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김해에 위치한 싼 한옥주택입니다. 몸에 좋은 황토벽과 목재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91평이고 건물은 28평입니다. 방 3칸, 거실, 주방, 욕실과 창고 등이 있습니다. 위치는 김해시 상동면 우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목재주택 황토벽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99년 6월 10일입니다. 대문 입구 좌측에 큰 느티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은 잔디와 석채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심야전기와 화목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남쪽 방에 불 떼는 아궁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심야전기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옆에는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가 창고인데요. 창고 안쪽에 외부 화장실로도 사용이 가능하도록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화장실은 주로 주택 내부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하고 여기는 별로 사용을 안 한다고 합니다. 창고 앞에는 탁자와 바베큐 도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문 오른쪽에 소나무 정원수가 두 그루 있습니다. 주차는 마당과 앞쪽에 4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겠습니다. 마당 앞에 연못이 있는데요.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계십니다. 마당 앞에 단풍나무 정원수가 두 그루 있고요. 쉴 수 있는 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출입문 기준으로 동향입니다. 북쪽의 모퉁이에 입구에 수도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쪽에 위치한 방에도 불 떼는 아궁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북동쪽에 구거가 있어서 여름에 물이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하천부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부추와 머위나무를 수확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 하천부지 텃밭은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주택 뒤쪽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입구 좌측에 신발장이 있고요. 출입문을 열면은 거실 천장에 원목 통나무 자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면에 넓은 거실이 있고 남쪽 방에 불 떼는 아궁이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불 떼는 아궁이가 있는 방입니다. 유리창은 통유리로 동쪽과 남쪽에 있어서 밝습니다. 그리고 아궁이 불을 안 떼는 날은 심야 전기 난방을 하신다고 합니다. 도배장판을 새로 해서 에어비앤비 영업이 가능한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광재IC에서 승용차로 4분 거리로 교통이 상당히 편리한 곳입니다. 거실 천장은 석가래가 살아있어 상당히 고풍스럽습니다. 중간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중간방도 불 떼는 아궁이가 있는 방입니다. 동쪽과 북쪽에 통유리창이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현재 적용된 건폐율은 32%입니다. 거실 안쪽에 6인용 식탁이 있고 모서리에는 스탠드 에어컨이 서 있습니다. 여기는 침대방입니다. 여기 침대방은 고풍스러운 한지 모양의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주방 입구 좌측에 대형 냉장고가 있고 거실과 주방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실내 화장실인데요. 세탁기가 있고 세면기와 좌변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기가 부착되어서 샤워도 가능합니다. 이곳은 부산 사상에서 승용차로 30분 거리로 부산이나 김해 시내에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광재IC에서 승용차로 4분 거리로 교통이 아주 편리한 곳입니다. 거실 천장은 원목 통나무로 마감 처리되어 있어 상당히 고풍스럽고 전통 한옥처럼 건축된 주택입니다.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에서 여생을 보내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곳은 이은 요양병원이 승용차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당 앞에 달의 등굴인데요. 하천 위에 달의 등굴 두 그루가 심어져 있어서 많이 열린다고 하십니다. 동북쪽에 맑은 물이 흐르는 작은 하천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김해시 상동면 우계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91평이고 건물은 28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현재 적용된 건폐율은 32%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1999년 6월입니다. 난방은 화목과 심야전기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광재IC에서 승용차로 4분 거리, 이은 요양병원까지 3분 거리, 부산 사상에서 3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목재주택으로 황토벽과 목재 지붕입니다. 방 3칸, 거실, 욕실, 주방과 창고 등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1억 8,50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해시 상동면 우계리에 위치한 싼 한옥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